자, 항구도시 창천 애니츠의 항구고, 애니츠는 격가, 아니 격가란다. 격투가 <laughs> 격투가 이제 처음 시작하는 마을이 있는 곳이죠. 음,
이제 슬슬 출항해야지.
온갖 서브캐가 또 저를 기다리고 있고.
거기서!
지금은 비무제 생각밖에 없어요.
비무제?
내가 응원하는 사람은 꼭
호동? 호동? 호동이라면 그 격투가 처음 마을에서 키울 때 바르는 애 이름이죠. 그 발로 차이는 애를 떠올리시면 됩니다. 뭐야? 뭐야, 양쪽 다 옮겨야 돼? 와. 맵이 마을이라고 하는지 그렇게 넓진 않네요. 여기 애니츠에는 뭐, 뭐 무슨 던전이 있더라?
이번 비무제에 호동이 나온다던데?
이제 슬슬 출항해야지.
글쎄, 친방 어르신이라면
비무제 기념 할인 중입니다.
아, 좀 깎아주셔.
아이고, 우리도 가문에서 출연해서 대사부가 될 거예요.
선원 중개인?
영가문의 대사부는 양녀라더군.
진방 할아버지가 옛날 이야기를 좋아했죠. 하리 언니가 제일 예뻐요.
거기서! 메롱 너라면서.
<laughs> 젊은 양반, 약 좀 주워주게나. 요즘 애들답지 않게 친절하구먼. 무슨 볼일이신가?
연가문 가주를 만나라.
아, 좀 깎아주셔.
아이고, 우리도 밑.
엔피씨들이 지나갈 때마다 얘기하는 게 참 좋은, 뭐랄까, 연출? 어, 잠깐만, 근처에 창고가 하나 있네요. 얘는 자파상인이고.
하리가 내 이상형이야.
마음껏 먹고 마시고
아, 좀 깎아주셔.
뭐야 이거는?
즐기세요.
창고가 아니었네?
앞자리 구해뒀어?
아, 창고는 저 밑에 있네요.
이야, 신기하네.
어머, 저것 좀 봐요.
갈 일 있겠지? 사십 렙 스킬 저도 궁금합니다. 곧 찍을 텐데 일단은 하나는 죽창이고 하나는 봐야 될 것 같아요.
올해도 쟁쟁한 자네의 이름을 근자에 들어본 적이 있다네. 루테란에서 실리안 왕자를 도왔다지.
자네도 비무제에 참가하려고 하는가? 피하지 말게.
자, 가면서 창고도 들리고 아이템 분해도 좀
창천객잔의 만두는 천하일미야.
아, 좀 깎아주셔.
할게요.
아이고, 우리도 밑지고 파는 거예요.
이야, 신기하네.
오,
아, 좀 깎아주셔.
사사쟁패 보셨어요?
미령만큼 아름다운 사람이 또 있을까?
아이고, 아, 좀 깎아주셔.
오, 낚시하네. 여기 낚시 포인트군요. 오,
비무제 때문에 오셨는가? 어디 늘 병자만 왔는데 비무제가 좋긴 하고 허리가 시원치 않구만.
뭐야? 어, 헷갈리게. 더 못 늘리나? 아쉽네.
비무제 참가자시죠?
나도 이름을 적어주셨어.
감사합니다.
뭐야? 내가 해야 돼? 어, 뜬금없이 낚시하네. 그냥 저렇게 딱 물었을 때 낚으면 돼요.
붕어. 좋은 거 나올 필요 없어. 붕어만 나오자. 아, 더럽게 간보네. 네 번 튕겼어. 좋습니다. 깼고. 그런, 그러고 보니 방금이 CBT 투에서 처음으로 한 낚시였네요.
댁은 이번 비무제에서 누가 우승할 것 같으시오?
연가문.
미력만큼.
무술은 정말 뭐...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창천 비무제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창천 비무제는 애니츠의 힘을 널리 알리기 위해 보름의 기간 동안 전 세계에서 도전자를 모집하는 애니츠 최고의 축제랍니다. 도전자는 창천의 검이라 불리는 아홉 명의 고수들을 모두 꺾어야 우승할 수 있지만 지난 몇 년 동안 우승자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죠. 올해는 과연 우승자가 나올 수 있을까요?
네, 보통 서브캐가 메인 루트에 다 있어요.
참가 신청은 잘 받았습니다.
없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대부분 다 있습니다.
비무를 바로 시작할까요?
비무.
연마신 무예를 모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오,
창천 비무제! 그 화려한 서막이 지금 막 올랐습니다.
상대는
이번에 창천 구검으로 뽑힌 하리는 바로 그 야래향의 제자라고 합니다.
에? 기녀라고 우습게 보다간 큰 코 다칠걸?
기대해봐야 할 경기로군요.
하리.
그럼 어디 달콤하게 싸워볼까?
야래양의 수제자. 음, 그렇구만.
창천구검 하리 조금 긴장한 것 같군요.
<laughs>
하지만 방심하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.
야, 이거 반칙 아니야? 정령 소환하는 거?
떠오르는 비무제의 신예, 어딘가 여유로워 보이는 건 저의 착각일까요?
잠깐만, 죽이고 싶지 않아. 아,
점점 더 뜨거워지는 창천 비무제! 야래향의 제자 창천구검 하리가 도전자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. 패자에겐 격려의 박수를, 승자에겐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엄청 유쾌한데?
무술은 정말 멋지게 승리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준비는 다 끝나셨나요?
아, 이렇게 계속 쭉 가네요. 자, 그럼 한번 끊었다가 제대로 한번 비무 쭉 달려봅시다.